임펄스 135파에 나오는 2, 4파 조정을 피보나치로 볼 때의 팁이랑 조정 ABC에 나오는 반등을 피보나치로 볼 때 팁을 알 수 있을까요? 매물대랑 RSI랑 같이 볼 때 참고하려고 합니다.
백두산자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일단 임펄스를 알려드릴게요. 팁만 알려드릴게요. 팁만 알려드리면 1파동은 1파 2파 조정이 어디까지 1파동 상승이 나왔을 때 2파 조정이 어디까지 내려오냐면 피보나치 찍었었을 때 38.21 확률이 가장 높아요. 통계를 돌려보면 돼요. 이건 통계학이에요. 통계. 어디까지 갈지 아무도 몰라. 618, 0.5, 382 아무도 몰라. 하지만 통계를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확률적으로 여기가 제일 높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618이에요. 세 번째가 0.5예요. 나머지가 786이나 236이에요. 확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4파는 3파동을 피보나치를 찍었었을 때
조연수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618을 찍거나 618 살짝 위에서 조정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0.618, 0.382 구간으로 하락을 예상했는데 그럼 이전에 보던 그 그림들을 정리하는 게 되지 않을까요?
이게 임펄스란 조정 가정하에 3파는 이거 말고 없어요. 그리고 5파는 피보나치 찍어볼 필요도 없죠. 그래서 1파랑 그러니까 2, 4파, 1, 3, 5, 1, 2, 3, 4 임펄스 나왔을 때 2, 4파의 크기는 2파는 382, 618, 0.5 다 나올 수 있지만 순서대로 382가 가장 높고 그 다음 618, 그 다음 0.5, 그 다음에 4파 조정은 3파 크기에 382, 38.2%보다 살짝 위거나 이 정도 딱 찍어줄 가능성이 많이 높고, 자, 그 다음에 5파동이 끝나온 다음에 나오는 조정은 마찬가지야. 이게 1파동 찍었었을 때가 첫 파동이었죠. 근데 1, 2, 3, 4, 5도 보면 한 파동이 완성된 거잖아. 그럼 이걸 찍었었을 때 마찬가지예요. 618 갈 수 있고 0.5 갈 수 있고 38 갈 수 있는데 38이 가장 확률이 높고 그 다음 618, 그 다음 0.5다. 그 다음에 근데 너무 너무 다 떠먹여준다, 그죠? 비법까지 다 알려준다, 그죠? <laughs> 그 다음에 ABC는 B는 618에서 끊어질 때가 거의 없어요. 진짜로. 별로 되게 흔치 않고요. 보통 0.5나 382 구간까지 가서 반등 나오는데 0.5랑 382가 비등비등하게 나와요. 여기까지가 팁입니다. 여기까지가 팁이에요. 그 다음에 김잭슨님이 54K까지 올라올 때까지 저항이 하나도 없었다는 것이 파동으로 이해가 잘 안됩니다. 1파가 그렇게 큰 건가요? 자세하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항이 없었다는 게 파동으로 이해가 안 간다는 건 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laughs> 여기서 올라가다가 매물대에 있으니까 상단에서 한번 조정 주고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게 상식 아니냐? 근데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 저 질문자님의 질문의 의도는 좋아, 강반등 나오는 거 좋다 이 말이야.
슈퍼채팅 8,900원 감사합니다.
근데 좀 저항대에서 특히 매물대 상단 구간들에서는 좀 이렇게 저항을 좀 이렇게 주고 조정을 주고 이렇게 1, 2, 3, 4, 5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여기서 저점 깨자마자 여기까지 불반등 나왔으면 조정 후에 상승할 거 뻔히 보이잖아.
아마 많이 설명해 주셨을 거지만 콜린님 파동스케일 설정 방법 좀 알려주세요.
그럼 이 탑승 기회를 주겠어? 어? 이 탑승 기회를 주겠냐고. 누구나 뻔히 보이는 거. 여기서 이만큼 V자로 올렸는데 조정 후에 올라갈 거 또 하는데 이 탑승 기회 주겠냐고요. 안 주죠. 그래서 이런 거는 차트 보면 다 나와 있어요. 과거 차트 보면. 과거 차트 좀 보시면 같은 케이스를 찾아봐 줄까요? 어디 있을까? 일단 뭐 정확하진 않은데 여기는 한번 조정 있긴 했네. 근데 여기도 보시면 4시간 봉 상승 divergence 있거든요. 깨자마자 V자로 반등 와서 여긴 조정을 한번 살짝 하긴 했어. 아주 살짝. 그리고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조정을 크게 주지 않아요. 이렇게 저점을 깨자마자 V자 반등이 나오면요, 조정 기간을 크게 안 줘요. 오늘은 조금 더 짧은 편이었고, 저렇게 짧은 것도 있었나? 있을 텐데 없을 리가 없어요. 비트가 잘 보이는 특성이거든요. 저렇게 떨어졌다가 4시간봉 상단 나오면 바로 불반등 나오는 패턴이, 지금도 보면 뭐 여기는 4시간봉은 아니지만 여기 아마 보나마나 시간봉 보면은 상승 divergence 있을 거예요. 여기 시간봉 보면 상승 divergence 있거든요. 그런 이때도 여기 보면 조정 없이 쭉 갔죠. 매물대 위까지 올려놓고 매물대 뚫고 저 지지받고 올라갔어요. 그죠? 이런 구간들이 있어요. 이런 구간들이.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마찬가지다. 여기 있는 4시간봉 상승 divergence 있는데 여기 보면 제대로 된 조정 없이 거의 올렸어요. 제대로 된 조정 없이 거의 급하게 들어 올렸다. 그죠? 그래서 찐반등이 나올 때는 탑승기회를 생각보다 잘 안 줘요. 조정 주면 타야지, 조정 주면 타야지 하면 안 된다. 그쵸? 그래서 내가 어제 뭐 얘기했나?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아, 얘기했네. 여기서 전저 깨고 반등이 나올 건데 이만큼만 반등 나와도 찐반등이니까 타라고 얘기했죠. 이게 그 의미인 거예요. 이게 그 의미. 이게 올라갔다가 매수기에 잘 안 준다고. 조정 주는 매수기에 잘 안 준다고. 그래서 내가 이만큼만 올라와도 찐반등이니까 여기서 매수 들어가라고 했었잖아요. 그죠?